안녕하세요. 행복이민 에이스엔터입니다. 오늘은 유럽이민 그리스 영주권 신청 프로그램의 가장 장점이 많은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그리스 수도 아테네에 위치한 일리소 스위트는 유럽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영주권 프로그램과 연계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건축물입니다. 최고의 생활 인프라와 합리적인 가격, 브이에이티 절세 혜택으로 유럽 국가 그리스 영주권 취득과 동시에 최고의 유럽 라이프 스타일 기회를 가져보세요. 그리스 수도 아테네의 모스차토 지역은 아테네 도심에서 불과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아름다운 선착장, 공원, 최고급 호텔, 카지노 사업 등의 관광사업과 뛰어난 생활 인프라로 향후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일리소 스위트 프로젝트의 가장 큰 장점은 그리스 영주권 프로그램과 연계되어 이십사 세까지의 자녀와 배우자, 부모를 포함한 삼 세대 이민이 가능하며 이십사 퍼센트의 브이에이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만 무료로 제공되어 커다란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완공 예정인 일리소 스위트의 디자인적 주요 특징은 모두 자연 친화적인 요소를 중심으로 디자인 설계되었으며 럭셔리함과 우아함이 곳곳에 내재되어 있는 점입니다. 일리소 스위트는 모스차토역과 칼리티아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교통이 매우 우수하고 탁월한 교육 환경, 의료, 라이프 스타일의 기회를 제공하며 조화롭고 여유 있는 문화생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일리소 스위트 인근에 위치한 스타브로스 니아르코스 문화센터는 총 팔억 육천백만 달러의 사업비가 투자되어 이탈리아 건축 디자인의 거장 렌조 피아노가 설계하였습니다. 니아르코스 문화센터는 그리스 국립도서관, 국립오페라, 이십일만 제곱미터 규모의 아름다운 공원 등 세계적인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생활의 가치와 라이프 스타일을 더욱 품격 있게 높여줄 것입니다. 일리소 스위트 프로젝트가 높이 평가받는 또 다른 이유는 일리소 스위트 주변인 팔리로베이 복원사업입니다. 팔리로베이 복원사업은 해안선을 따라 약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팔백 에이커 면적, 모샤토 도시 지역 주변에 해안지대가 포함됩니다. 팔리로베이 복원사업은 이억 천사백만 유로 규모로 이천이십이 년 완공될 예정이며 아테네의 한 부분을 새롭게 발전시킬 기대감에 일리소 스위트의 향후 가치가 더욱 높아질 거라 예상됩니다. 이상 오늘은 그리스 영주권 신청에 가장 기대감이 높고 혜택이 많은 일리소 스위트 프로젝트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에이스엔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